LG 트윈스의 출루머신 홍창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팀의 선두 싸움에 있어서 절대 내어줄 수 없던 이 경기 정말 말 그대로 미친 타격감 선보이면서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소감 한 말씀 전해주시죠.
일단 중요한 경기였는데 또 이렇게 승리를 할 수 있어서 네, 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사실 직전 경기 이 한화를 상대로 패하면서 분위기를 바꿔야 한다는 부담감도 조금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 어떤 마음가짐으로 타석에 임하셨나요?
뭐 어쨌든 저희가 이기면 되는 거니까 조금 이제 해민이 형이나 형들이 이제 좀 더 편하게 한번 해보자, 그냥 이겨보자라고 게임을 들어갔는데 네, 잘 풀린 것 같습니다.
네, 편한 마음으로 들어가서 잘 풀렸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이제 첫 타석 안타를 시작으로 시즌 첫 4안타 경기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타구가 거의 다 배트 정 가운데에 맞았어요.
네.
스스로 타격감 평가하자면 어떻습니까?
일단 뭐 타격감 좋은 것 같고 조금 직구에 늦는 게 좀 많았었는데 어제부터 조금 대처가 잘 되는 것 같아서 네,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타격감도 타격감이지만 부상 복귀 이후 처음으로 오늘 수비를 봤어요. 외야 수비를 봤는데 오늘 직접 수비 나서겠다는 이야기를 밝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부상 이후 컨디션 완전히 회복하신 건가요?
일단 연습을 했을 때 뭐 느낌도 괜찮았고 타구를 따라가는 모습도 나쁘지 않다고 하셔가지고 네, 그렇게 수비를 나가게 됐습니다.
오늘 홍창기 선수의 컨디션도 좋았지만 LG 이 선발 타자들의 컨디션 전원 다 좋았습니다.
네.
선발 전원 안타를 기록했고 LG 타선이 마치 칼을 간 듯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경기 전에 염경엽 감독이 특별히 주문한 부분이 있을까요?
뭐 감독님이 주문한 부분 딱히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저희가 할 수 있는 게임을 그냥 하자고 했었는데 네, 초반부터 잘 풀리면서 네, 좋은 게임 한 것 같습니다.
네, 편하게 임한 게 또 주요했던 것 같은데 오늘 경기 안타로 이제 6경기 연속 안타 기록 세우신 거 알고 있나요?
지금 알았습니다. 네.
네, 6경기 연속으로 안타를 때려냈는데 이제 홍창기 선수가 복귀하면서 정말 LG는 가을에도 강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을에는 또 어떤 모습 보여주실 계획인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제가 많이 자리를 비웠지만 네, 그 자리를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 더 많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홍창기 선수를 응원하는 팬분들, 여기가 대전인데도 정말 LG 팬분들의 노란 물결이 가득해요. 먼 길, 먼 걸음 와준 이 LG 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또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한 게임 남았는데 또 한 게임 저희가 이겨서 네, 기분 좋게 다 같이 네, 웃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G 트윈스 홍창기 선수 만나봤습니다.